철학과 신념. 이 두 가지는 앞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하나의 지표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개개인의 철학과 신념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집을 구매함에 있어서도 철학과 신념이 반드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본주의 사회에 살면서 이제 집을 구매하거나 어떤 소비를 할 때에는 내가 가진 재원이 우선순위가 될 수밖에는 없지만, 하지만 여러분, 사람이 집을 사는 거지 집을 사람을 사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가진 능력치 안에서도 내가 갖고 있는 철학과 신념이 분명하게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차홈즈의 차승민 이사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영순위로 꼽을 수 있는 바로 구리 아천동 아치울 마을입니다. 그 전에 여러분, 우측에 보시면 이천만 원의 하이엔드 가구를 지금 보고 계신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철학과 신념이 정말 빛을 발하는 거는 이런 어떤 인간이 모두에게나 인정을 받을 만한 어떤 멋진 창조물을 만들어냈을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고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하이엔드 가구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고급 빌라를 여러분께 소개를 하면서 아무래도 조금 가구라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이엔드를 좀 많이 공부를 하고 접할 수밖에 없게 됐는데, 굉장히 좀 하이엔드라고 칭송받는 브랜드들은 그들만의 정말 확실한 철학과 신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도 그런 철학과 신념을 좀 강하게 갖고 있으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철학과 신념의 방향성은 회색빛의 어떤 그런 아스팔트가 가득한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함께 하고 싶지만 그래도 나의 생활권을 완전히 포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연예인, 예술인들 이런 분들께서 이 지역을 선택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하단 자막에 전부 기재되어 있으니 이런 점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이 빌라는 굉장히 고급 빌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치울 마을 내에서도 현재 가장 비싸게 분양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죠. 네, 팔고 있다 그러면 약간 좀 저렴해 보여가지고 제가 지금 순간 <laughs> 분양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만큼 가치는 확실하게 있는 곳입니다. 그럼 예쁜 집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홈즈!
여러분, 여기가 바로 이제 여러분께서 지하 주차장으로 활용하실 공간인데요. 위쪽에 보시면 자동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 오버헤드 도어가 열리면 이렇게 기울기가 하단으로 내려오는 이 주차장 길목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차를 끌고 내려왔는데 상당히 느낌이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뭔가 집에 들어올 때부터 좀 대접을 받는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했습니다. 앞쪽으로 오시면 지금 넓은 주차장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 주차장 위쪽으로 루버 시공까지 전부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우면서 어떤 호텔 지하 주차장이 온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주차 공간 여러 군데로 잘 구역이 나뉘어져 있고요. 경차 주차도 따로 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 크기가 굉장히 넓고 이런 여분의 공간들이 또 많기 때문에 차량을 돌리거나 뭐 후진하시거나 하실 때 전혀 부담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바닥도 지금 제가 예전에도 왔을 때 말씀드렸지만 에폭시인데 이 질감이 뭐라 그래, 화강암도 아니고 그 굉장히 <laughs> 부의 상징이 이렇게 격렬하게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A동과 B동 전부 이렇게 각 동마다 나뉘어져서 여러분들께서 살고 계시는 세대 호수로 올라가시면 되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엘리베이터는 총 네 세대씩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위로 올라가서 오늘 우리가 볼 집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엘리베이터를 <laughs> 타고 내리시면 바로 앞쪽에 이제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이 공간이 전이 공간이 됩니다. 손님들께서도 여기를 보고 우리 집을 판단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주는 고급스러움 또한 굉장히 상당합니다. 위쪽에 보시면 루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디 다른 데서 조금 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한 층에 딱 우리 세대 하나만 이렇게 딱 배치가 되어 있는 고급 빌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현관문 지금 이렇게 원목 느낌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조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여기 문도 열리는 문입니다. 전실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지금 신발장이 이쪽에 두 칸이 오른쪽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 왼편으로 신발장 네 칸 시공이 되어 있는데 한쪽은 행잉 신발장이기 때문에 하단에 보시면 띄움 시공되어 있고 바닥도 전부 깔끔한 타일로 정말 멋들어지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비어진 공간에는 스타일러가 들어갈 자리인데요. 옷을, 외투를 여기서 바로 갈아입고 들락날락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동선이 참 잘 짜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곳에도 단차 구분을 두었기 때문에 조금 더 뭔가 웅장해지는 그런 느낌을 이런 요소 하나 때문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제가 가리키는 방향이 잘 배치되어 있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이 정말 유압식 구조에 굉장히 잘 설계가 되어 있는 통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근데 제가 앞쪽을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굉장히 와이드한 유리로 이렇게 통창으로 중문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루버 느낌의 벽체를 보실 수가 있으신데, 이 원목의 물성과 이런 깨끗한 프레임이 만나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정면으로 보여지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시야가 바로 이 공간인데요. 여기는 바로 거실이 됩니다. 하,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먼저 이제 물성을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벽면과 바닥이 전부 제가 알기로 수입산의 아주 고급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알고 있는데, 뭐 스페인산도 있고요. 여러 가지의 원산지에 따라 다 다른 천연의 대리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손에 닿는 것, 발에 닿는 것 전부 천연의 기운, 뭔가 그런 것들을 삼백육십오 일 누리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 뒤쪽으로 거실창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이건 창호를 사용을 했고요. 창호 등급을 보면은 B종 유쓰리이기 때문에 B종이면은 이제 로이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고 유쓰리이기 때문에 열 관류율이 영 점 삼칠 퍼센트 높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열 관류율이 굉장히 좋은 창호고요. 시스템 에어컨 제 머리 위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 베이지색과 이 지금 원목의 톤이 조화롭게 tone and manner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정말 상당히 고급스럽고 좀 중후한 느낌의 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실 크기가 넓게 나왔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도 두 대나 배치가 되어 있고요. 창도 꽤 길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바로 아트 월 자리가 되겠는데요. 아트 월 자리 또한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원목 질감의 벽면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밑쪽에 이제 여기 서랍장 같은 경우 보시면 여기도 천연 대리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들이 정말 인공적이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거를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콘센트, 뭐 스위치 전부 파나소닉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참 좋네요. 저는 이제 이쪽 끝으로 가서 또 설명을 해드릴 건데, 중문을 열자마자 바로 딱 우리 시야가 딱 멈추는 곳이 바로 여기예요. 이 가구는 몰테니 제품이고요. 이 몰테니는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하이엔드 가구로 유명한 곳인데, 제가 여기 브랜드 역사를 좀 살펴보니까 다른 데서 이제 장롱이나 이런 붙박이 가구를 만들어낼 때 몰테니는 그 전쟁통 속에서도 이런 시스템 가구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지금까지 굉장히 명실상부 이탈리아에서 최고의 하이엔드 가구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브랜드 소개에 나와 있더라고요. 다 자기 브랜드가 짱입니다. <laughs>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을 다이닝 공간으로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식탁을 여기로 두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쪽 공간에 이렇게 식탁을 배치를 하신다면 또 앞쪽에 방이 있기 때문에 한 육 인 정도까지가 이렇게 동선에 별로 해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유리막 정도 있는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거는 투어 나오셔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가늠을 하셔야 되는 문제고요. 먼저 주방 공간을 살펴보게 되면 천장이 바뀌었죠. 공용 공간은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쪽 주방부터는 뭔가 조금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의 원목이 천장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시스템 에어컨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제 뒤쪽으로 펼쳐져 있는 게 지금 주방의 공간인데요. 먼저 주방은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바깥쪽에서 수납하실 수 있게 공간 마련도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전부 독일의 놀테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 하드웨어는 놀테라고 기재가 되어 있지만 칠십 년 전통의 오스트리아 블룸으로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 이제 냉장고 자리와, 어, 이 자리는 뭘까요? 식기세척기가 여기는 아닌데 여기에 이제 광파 오븐 자리 및 밥솥 자리는 따로 이쪽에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되고요.
이쪽 옆쪽에도 이렇게 시스템 망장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무거운데 원래 여러분 시스템 망장이 이렇게 처, 위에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으면 상당히 가볍게 열리고 닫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번에 닫히지도 않아서 어린아이들이 쓸 때도 전혀 다칠 염려가 없고요. 주방 이제 조리 공간을 살펴볼 거예요. 아일랜드 상인데 시, 여기가 시스템이래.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 디트리시 제품으로 이쪽에 앞쪽에 지금 인덕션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엘리카의 아일랜드형 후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양쪽으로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서랍 부분 또한 지금 전부 깊이 있는 수납장이 이렇게 다 놓여져 있기 때문에 수, 주방 수납력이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아시죠? 이게 바로 블럼의 블럼오션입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보시면은 우리 주부님들 뭐 올려놓고 이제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선반대 마련되어 있는데, 방금 보신 서랍장이 아까도 언급을 제가 드렸어요. 놀테라고 기재가 되어 있지만 이건 놀테 가구이기 때문에 놀테 브랜드 차용을 한 거고 하드웨어는 블럼사 제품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지금 싱크 공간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긴데 콘센트가 없으면 사실 비효율적이잖아요. 콘센트도 양쪽으로 두 군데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깊은 이트리 제품의 사각형 싱크볼 보실 수가 있고, 이 앞쪽에 지금 이 라인이 굉장히 이쁘죠. 헤드 인출 부분도 상당히 지금 매끄럽고 예쁩니다. 제시 수전인데요. 여러분 조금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 알 거예요. 이탈리아의 또 제시 제품이고, 여기에 독보적인 어떤 브랜드 그 모델은 고찌아 라인, 물방울 라인 이렇게 떨어지는 수전 있죠? 그게 여기서 굉장히 대표적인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위쪽 상부장 살펴볼 건데 보이세요 여러분? 굉장히 무거워 보이잖아요. 이렇게 중간에 또 한 번 꺾여지는 부분이 있어서 우리 여자분들이 이렇게 사용하실 때 전혀 문제가 없고 이 단이기 때문에 수납력도 굉장히 좋은 상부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방의 수납력이 높기 때문에 깨끗한 주방 생활을 영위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뒤쪽 공간을 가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렇게 미스트 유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미스트 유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 뒤쪽 공간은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끝쪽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를 하셔야 되고요. 그 왼편으로는 이렇게 깔끔하게 보일러장까지 마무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하실 때 이쪽이 전부 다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시게 될 거고요. 옆쪽에 보시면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고 앞쪽에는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미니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 콘센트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하치의 이 구 하일, 아니, 화구가 마련되어 있는데 그 위쪽으로 매립형 후드가 지금 있어요.
예, 후드가 있기 때문에 연기 걱정, 냄새 걱정 안 하셔도 좋고요. 이쪽에는 또 냉장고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스타일러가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요. 그죠, 여러분? <laughs> 이렇게 딱 닫아놓고 생활하시면 깔끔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죠. 음. 아, 그리고 예전에 제가 이쪽 안쪽에 매입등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완벽하게 공사가 끝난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매입등도 염두를 해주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진짜 넓다. 어디로 가지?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간에 이렇게 집에 이렇게 지금 파티션 하나가 이렇게 놓여져 있잖아요. 이쪽이 지금 사적인 공간이거든요. 전부 방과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공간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시선이 조금 취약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의 요소들도 한번 해주시면 아주 조-, 생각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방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천만 원짜리거든요. 조금만 만져볼게요. 이거 어디 가서 보냐고요, 제가. 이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이란 얘긴데. 좋네. 이게 유리도 막 있어요. 자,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첫 번째 방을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방은 마스터룸이 되고요. 야, 마스터룸도 상당히 중후하고 이 세련된 느낌은 정말 이 집, 여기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 이 모든 곳의 하나의 컨셉인 것 같습니다. 호텔스러운 느낌도 많이 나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 제 뒤쪽으로 환기창 보실 수 있습니다. 아치울 마을의 전형적인 풍경입니다. 여기 아치울 마을은 한적하기는 하지만 여러분 막 번잡하거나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사는 지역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사람들이 같이 살고 있는 부분이 엄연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동떨어진 그런 거는 생각하시면 좀 그것과는 맞지 않는 위치이긴 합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침대 자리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또한 이렇게 굉장히 중후하고 멋스럽게 헤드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은은하게 들어오는 매입등도 여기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크게 돌게요. 크게 돌아서 이쪽 앞쪽으로 오시면 마스터룸을 열자마자 우측으로 이제 보여지는 공간이 바로 여기인데요. 지금 이렇게 멋있게 칸살에 이런 파티션도 보실 수 있고 여기는 뭐 하는 데냐? 손을 씻으실 수 있는 건식 세면대입니다. 카운터형 세면대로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도 전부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패턴이 고급스러운 패턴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 엘이디 거울도 이렇게 잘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 더 살펴드리면 여기 세면대랑 여기 수전 제품이 콜러 제품이고요. 여기는 미국사의 제품이고 백악관에서도 사용을 하는 마이클 콜러가 창립한 아주 유명하고 저명한 브랜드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티비를 놓으실 수 있는 자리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똑같이 여기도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티비 이렇게 올려놓으실 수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는 데에도 어느 정도 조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여닫이 중분의 이 칸살, 여기랑 여기랑 또 인테리어 요소가 맞았습니다. 이런 방 안에 통일감 있는 요소가 있게 되면 훨씬 더 집을 고급스럽고 웅장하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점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공간은 드레스룸입니다. 디귿자 형태로 지금 이렇게 시스템 가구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하, 내가 왜 하했냐면 벽면이랑 지금 가구 톤이 맞았어요. 그래서 이질감이 없기 때문에 정말 우리 시야를 해치는 게 없잖아요. 간결한 라인을 보실 수가 있고 여기도 다 천연 대리석입니다. 그 위쪽에 다 지금 조명이 들어오는 시스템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참고하시면 좋겠고, 여기 벽면에 있는 지금 이 소재도 실크 벽지기는 한데 아무거나 발라놓지 않고 이렇게 조금 패브릭에 패턴이 들어간 벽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호텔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으면서 쇼룸 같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실크 벽지인데 여기 옆에 보시면 무몰딩이에요. 상당히 정말 고급스러움의 첫 번째 원칙인 깔끔한 시야를 지키기 위해서 많이 시공을 노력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한쪽으로는 우리 여자들이 사용을 해야 되는 이제 파우더룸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대리석으로 상판이 되어 있고요. 무릎 놓고 앉아서 생활을 하셔야 되고 이 예쁜 조명등도 옆쪽으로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도 전부 이렇게 수납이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 여자들 화장품 수납하거나 향수 수납할 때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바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은 여러분 아담합니다. 그렇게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요. 샤워 부스로 샤워 공간 이렇게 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시고, 여기가 아마 여기도 똑같이 콜러 제품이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런 스퀘어 라인의 쉐입이 상당히 좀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는 수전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제 카운터형 세면대 보실 수 있고요. 앞쪽에 젠다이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어머, 너무 귀엽다. 이거 지금 안 들어오는데 엄청 조그만 엘이디 거울이에요. 그리고 위쪽에 환기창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일체형 비데변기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고 환풍시설도 잘 갖추어진 화장실입니다.
아이고, 아치울 마을은 진짜 좋아요, 여러분. <laughs> 돈 있으면 살고 싶어요. 첫 번째 방을 다 살펴보셨고요. 첫 번째 방을 나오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거 한 번 더 강조해 드릴게요. 마스터룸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앞에 시선에 취약한 부분 이렇게 조금 가려진 모습이고, 바로 옆쪽에 또 이렇게 중간에 수납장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약간 의아했던 게 여러분, 여기 하드웨어가 지금 살리체 제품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살리체는 똑같이 이탈리아 제품인데요. 여기 업체가 아까 말씀드렸던 몰테니 가구에만 전문적으로 이 하드웨어를 납품을 합니다. 근데 굉장히 여기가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생긴 브랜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역사가 깊어요. 그래서 힌지, 하드웨어 뭐 이런 것들이 전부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인데, 제가 여기서 유추해 본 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몰테니에만 납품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가구들도 굉장히 하이엔드 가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투어 때 나오시게 되면 관계자분께 꼼꼼히 체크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곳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공용 욕실입니다. 엄청 넓어요. 그리고 정말 이 천연의 물성에서 나오는 이 패턴이 감히 인공적인 것과는 같아질 수가 없죠. 앞쪽에 보시면 콜러 제품으로 욕조 마련되어 있고요. 전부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굳이 말씀은 안 드려도. 앞쪽에 보시면 똑같이 또 이렇게 카운터형 세면대 보실 수 있는데 다 콜러 제품이고, 고급스러운 거는 늦게 켜지고 늦게 꺼집니다. 이렇게 등도 잘 보실 수가 있고, 옆쪽에 일체형 비데변기와 수납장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시설이 잘 갖추어진 화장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야, 좋네. 음, 호텔 같아요. 바로 옆쪽에 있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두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방입니다. 바닥은 지금 강마루 소재로 바뀌었고요. 방도 전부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데 하단에는 걸레받이 몰딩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상부에는 라인이 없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언뜻 보면 도장같이 정말 깔끔하게 벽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방 살펴보면 여기 환기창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시스템 에어컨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쪽 공간에는 전부 이렇게 붙박이 가구와 또 책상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총 다섯 칸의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 깊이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수납하시는 데 있어서는 무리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쪽으로 오시면 책상도 따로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별다른 가구 없이 우리 자녀분들께 여기 내어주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방과 방들 사이에 수납장이 또 있으니까 진짜 수납력이 굉장히 좋은 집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 두께 한번 보실래요? 이 집 안에다가 이렇게 시공해 놓은 이 두께. 허투루 한 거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우리 눈으로도 보여집니다. 아, 아직 안 살펴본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주방이 옆에 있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세 번째 방으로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방 사이즈가 전부 다 지금 세 개의 방이 다 크게 나왔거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침실의 공간이 되는데요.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이제 이런 발코니 공간이 따로 마련이 또 되어 있는데 여기는 실외기가 설치가 될 예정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외부 창과 이렇게 뚫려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방을 사용하시는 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조금 다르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도 붙박이 가구가 세팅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이렇게 침대 매트리스만 두시면은 양쪽에 붙박이장 네 칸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납은 보장이 되어 있고요. 바로 헤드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템바보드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으신데 약간의 조금 직각의 느낌의 템바보드이기 때문에 좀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 방은 여러분, 이 방에서 전용으로 활용하실 개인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미니미한 사이즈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앞쪽에 보시면 카운터형 세면대 보실 수 있고 일체형 비데변기와 수납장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기를 따로 연결을 하셔서 샤워 공간으로까지 같이 이 안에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